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한라 IMS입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전체적으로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상향 잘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 8.29% 가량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자이 종목 장 초반에는요, 자 17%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52주 신고가를 한번더 갱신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그리고 또 이제 윗꼬리가 길게 달렸죠. 멋, 무슨 뜻이다? 이차이 이런 매물들이 좀 대량으로 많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제가 실제로 지금 개인과 그리고 기관에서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또 실제로 이제 외인 같은 경우는 이 거래를 연속 계속해서 유입이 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럼 대체 왜 개인과 기관은 팔고 있는데 외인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하고 있냐라고 물어보신 분들 꽤 많더라고요. 자 일단 한라 IMS 같은 경우 일단 본질을 먼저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선박용 원격 측정 시스템을 생산을 하는 업체인데요. 자, 지금 이제 왜 외인들이 왜 주목을 하냐. 지금 최근에 IMO 환경 규제 관련돼가지고 대장주로 좀 크게 관심을 받으면서 좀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부분들 좀 같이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IMO에서는요. 지금 저탄소 선박 관련돼가지고 지금 규제를 계속 강화를 하고 있어요. 오히려 계속해서 저탄소 선박이 아닌 선박들에 대해서 규제가 계속해서 강화를 하면서 지금 탈 탄소 관련된 내용들을 부각을 시키고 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할라 시라 IMS의 이 선박용 원격 측정 시스템이 계속해서 좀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마스카 프로젝트랑은 좀 바로 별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환경 규제 관련된 선박 중에서도 환경 규제 관련된 소부장주들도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우선 거두점미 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한라 IMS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한라 IMS 관련된 문의 문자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오늘도 한세 건인가 들어왔는데, 자 지금 워낙에 예, 상승세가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어 이게 이제 오늘 좀 크게 눌렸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서 그냥 계속해서 갖고 갈지, 또는. 이제 익절을 할지 이 판단 관련돼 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 일단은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똑같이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수요일까지는 주가가 상승이 나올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왜 그러냐면요. 외인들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이제 기관 같은 경우 오늘 같은 경우 기관이 좀 매도세를 보여줬는데 생각보다 덜 매도를 했다. 기존의 매수에 이어 대비했을 때덜 매도를 했다라는 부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최소 내일은 좀 이제 공룡의 상승이 나올 것이고 <laughs> 그리고 수요일까지 이 흐름 이어갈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제 상담 받는 분들 중에서 항상 말씀하신 내용들이 있어요 이제 이 상승세를 어떻게 이어갈지 그리고 상승세 있고 알겠고 그리고 모멘텀 있는 거 알겠는데 이 세력들 때문에 내가 손, 손실을 꽤 많이 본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한라 IMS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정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본 사람으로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엎어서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아요 하지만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한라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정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이나 으니이자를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한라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 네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어떤 종목들 진짜 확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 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 끝이다. 이 해당 구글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